HDC-BASIC 시리즈는 재단 사이즈에 따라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재단 규격과 매수에 따라 용도에 맞게 구매해 사용하세요. 칼날 잠금 안전 고리를 열어 손잡이를 위로 올려줍니다. 재단할 문서를 재단판에 올리고 페이퍼 가이드를 설정합니다. 레일식 페이퍼 가이드로 왼쪽 홈에 맞춰 밀어 넣어주고 똑딱이식 고정으로 밀림 없이 정확한 재단을 도와줍니다. 안전바 아래로 문서를 넣고 페이퍼 가이드와 눈금판에 맞춰 재단 위치를 정합니다. 문서를 손으로 눌러 고정시킨 뒤 손잡이를 내려 재단합니다. 초정밀 가공 연마 방식이 적용된 대만산 칼날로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칼날 보호 및 제품 수명 연장을 위해 최대 재단양의 육십 퍼센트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HDC-BASIC 시리즈는 프리미엄 대만산 작두형 재단기로 오차 없이 깔끔한 재단은 물론 안정감 있는 재단 환경과 내구성 좋은 원목 재단판으로 휘거나 뒤틀림 없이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 후에는 안전을 위해 칼날 잠금 안전 고리를 걸어 보관해주세요. 오랜 사용으로 칼날이 무뎌져 재단이 잘 안 될 경우 재단날을 구매해 교체하면 새 것처럼 사용 가능합니다.